안녕하세요, 리얼입니다. 오늘은 보넷을 쓰고 있는 귀여운 문화인형을 만들어 봤어요. 반짝반짝한 눈과 앵두 같은 입술이 포인트인 문화인형은 일본에서 옛날부터 만들어지고 있는 천인형이랍니다. 제가 요즘 빈티지 레트로에 푹 빠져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인형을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원래 정식으로 만드는 법은 얼굴을 따로 그려서 붙여줘야 되는데 그럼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제 스타일로 살짝 변형해서 쉽게 만들어 봤어요. 재료는 몸을 만들 아이보리색 원단, 의상과 보넷을 만들 원단, 그리고 포인트 원단, 머리카락 만들 실도 약간 준비해 주었어요. 여기에 레이스와 리본을 넣어주시면 더욱 화려한 인형을 만드실 수 있어요. 패턴은 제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아래 더보기에 패턴 링크 걸어 놓을게요. 패턴을 프린트해 주세요. 회색 부분은 시접이고 이 안선이 완성선이에요. 이렇게 잘라서 완성선 그리고 그 위에 시접을 대고 그려주시면 편하답니다. 보넷과 드레스는 각각 한 장씩, 몸통과 팔, 다리, 신발은 두 장씩 재단했어요. 몸통에 얼굴을 그려줄게요. 여기서 리얼의 꿀팁! 화일박스에 핸드폰 손전등을 켜고 넣은 후 그 위에 패턴을 놓고 원단을 올려주면 원단에 패턴이 비쳐 그리기가 쉬워요. 얼굴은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 그려주었어요. 세필붓을 사용해서 여러 번 겹쳐 칠해주었어요. 아크릴 물감은 물을 약간 많이 타서 연하게 사용하시면 칠하기가 좀 더 쉬우실 거예요. 말리고 칠하고를 반복해 주었어요. 눈은 초록 달과 분홍 별을 그려 넣어 주었어요. 인형은 튼튼한 박음질이나 반박음질로 바느질해 주세요. 다리와 신발을 연결해 줄게요. 겉과 겉을 마주보게 놓고 바느질 해주세요.
반 접은 후 쭉 바느질해 주었어요. 팔도 반 접고 바느질해 주었어요. 몸통도 겉과 겉이 마주보게 놓고 바느질해 주었어요. 바느질한 원단들을 곡선 부분에 가위집을 내줍니다. 이때 겸자가 있으면 뒤집기가 편하고 솜을 넣을 때도 좋아요. 앞으로 인형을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은 겸자는 꼭 하나 준비하세요. 솜을 넣어볼까요? 제가 인형 만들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솜 넣기예요. 우리는 원단에 솜을 넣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바느질을 잘했다고 해도 솜이 한쪽으로 뭉쳐져서 들어가거나 솜을 너무 넣어서 원단이 틀어진다거나 여러 이유로 모양이 예쁘지 않게 나올 수 있거든요. 반대로 바느질을 조금 못했어도 솜만 잘 넣어주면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솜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만드는 문화인형은 후들후들한 천인형이라 솜을 너무 빵빵하게 채울 필요 없어서 만졌을 때 폭신한 느낌이 들 정도로 채워주었어요. 솜은 꼭 제일 끝쪽부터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몸통에 창구멍 시접을 안으로 접고 다리를 끼워주세요. 이때 다리의 바느질 선이 뒤로 가게 위치시켜주고 홈질로 왔다 갔다 해서 앞뒤 다 깔끔하게 바느질해줍니다. 팔은 창구멍에 시접을 안으로 넣고 공그르기로 마무리한 후 실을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몸통에 연결해 주었어요.
손가락에 실을 돌돌 감고 길게 자른 실 한 줄로 묶어준 후 머리에 바느질로 고정해 앞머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보넷을 만들어 볼까요? 양끝을 접어 바느질 해줍니다. 챙 부분의 직선면을 안으로 접고 위에 레이스를 달아 바느질 해줍니다. 곡선 부분을 홈질해준 후 쭉 당겨 주름을 만들고 보넷 원단과 연결해주세요. 리본을 달아줍니다. 반 접고 쭉 바느질해줍니다. 머리에 씌운 후 리본을 묶어주면 야, 너무 귀여워요.
PATTERN 윗부분은 잘라주세요. 드레스는 포인트 부분과 연결해 원통으로 만들고 아래를 두 번 접어 바느질 해줍니다. 윗부분의 시접을 접어 홈질해 주었어요. 잘라놓은 곳을 다트처럼 밑이 좁아지게 세모 모양으로 시접을 접고 레이스를 달아주었어요. 레이스로 자른 곳을 핑 둘러 바느질해 소매를 만들어줍니다. 목 부분 홈질을 당겨 목에 맞춰 주름을 잡은 후 매듭지어 마무리했어요. 볼터치도 살짝 해주었답니다. 문화인형 완성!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